군대에 대한 안 좋은 추억이 있으신 분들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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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어. 멧돼지는 무조건 만나면 여러분 이런 데 올라가야 돼요.
어?
이렇게.
근데 솔님이 멧돼지 같은데요?
이렇게 예쁜 멧돼지가 어딨어?
아, <laughs> 아, 알겠어요.
어, 왜 그러시는 거예요? Competition!
<laughs>
Look out at the road, wonder where it goes. Feel the wind in your hair, grass in your toes. Let go of your cares, only you will know what sets your soul on fire.
네, 안녕하세요. 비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솔님입니다.
오, <laughs> 가짜 사나이?
국방색!
아, 오늘 저희가 만나볼 차량은 바로 BMW X6M 컴피티션.
아니, BMW가 요즘에 컬러로 승부 보려고 그러나 봐요.
아, 이게 individual 컬러라서 이런 컬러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아, 전 보자마자 또 무슨 색깔이야?
<laughs> 솔님 오빠가 육사 출신이라고.
맞아요.
뭐죠?
아, 아빠 자랑스러워하겠다.
아, 오늘요?
야, 오빠! <laughs>
<laughs> 국방 에디션이라는 단어가 딱 어울릴 만큼 아주 예쁜 카키색이에요.
이 컬러는 솔직히 호불호가 조금 있을 것 같아요. 군대에 대한 안 좋은 추억이 있으신 분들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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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어, 막 이렇게 하실 거고.
저는 솔직히 밀리터리를 너무나 좋아하기 때문에 아, 이 컬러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이 컬러 이름이 뭐죠?
어반 그린이요.
어반 그린.
그러니까 도시 초록색.
아, <laughs> 알겠습니다.
도시 초록색. 어, 어, 네네.
이상하네. 아, 일단 이 차량 가격이 일억 육천칠백육십만 원입니다.
아, 당연히 요 배지가 있으니까 일억이 훌쩍 넘죠. 이해해요. 마력이 또 상당하겠죠?
아, 그럼요. 이거는 사천사백 씨씨 브이팔 트윈 터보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제로백은요?
육백이십오 마력에 제로백은 삼 점 팔 초.
아, 이만한 덩치가 삼 점 팔 초면 더 에너지가 커야 되고 엔진이 더 좋아야 되는 거 여러분 아시죠?
<laughs> 아, 배기음 좀 이따 들어볼 거예요.
아, 일단 M 시리즈 같은 경우는 여기가 다 뚫려 있죠.
<laughs> 아, 이게 진짜 뻥뻥 뚫려 있는데 저는 조금 아쉬운 거 있어요.
음. 뭐야?
아니, X6 불 들어왔던 거 기억나요?
네. 이건 없구나.
네.
아, 미쳤다. 그거 있어야 되는데.
엑스식스의 그 전매 특허, 여기에 그릴에 불 들어오는 게 없습니다.
나만 그 형광색에 약간 그 콧구멍 칠한 느낌 있잖아요.
<laughs> 맞아.
그런 느낌이었는데 얘는 없네.
에, 이거는 조금 아쉽습니다.
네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안전바도 이렇게 있어요.
아, 그렇구나.
장난 아니죠?
라이트 같은 경우는 레이저 라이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하단의 에어 인테이크 디자인이 많이 바뀌었어요.
오, 네네. 원래 여기 이렇게 길게 뭔가 있지 않았나요?
어, 맞아요. 안개등이 위에 하나 있었는데 그게 사라지고 이 범퍼 가니쉬가 하단까지 내려오면서 엄청나게 턱이 넓어졌죠.
아,
네.
안개등이 요즘에 다 없어지는 추세인 것 같아요.
안개등이 아무래도 없으면 에어 인테이크 구멍을 크게 뚫을 수 있으니까 좀 더 과격한 모습을 할 수가 있죠.
아, 아까 전에 이 라이트 키면서 봤는데 이 눈알이 이렇게 움직이더라고요.
네. 아, 처음에
네, 그래서 막 개그맨 그 이경규 씨가 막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거 너무 옛날 거 아니에요?
그래요?
<laughs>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요, 여기에 고무같이 이렇게 몰딩이 하나 덧대어 있어요. 무슨 레, 어, 약간 레이싱, 레이싱카 같은 느낌이에요.
Mudguard! 오, mudguard면 거기는 박아도 되겠다.
아, <laughs> 그죠, 그죠, 그죠.
어. <laughs> 네네.
고무니까.
그리고 휠은 몇 인치게요?
이십일 인치.
맞아요.
근데 웃긴 거 알아요?
뭐요, 뭐야?
앞뒤 사이즈가 또 달라요.
이 포르쉐야?
<laughs> 뒤에는 이십이 인치예요.
아, 아 진짜 포르쉐 따라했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에어 인테이크 같은 게 또 하나 있는데요.
아, 이게 원래 사이드 가니쉬도 이렇게 화려하지 않았어요. 원래 이렇게 블랙으로 한 줄만 있었는데 이렇게 두 줄로 처리가 되면서 훨씬 디테일적인 요소가 좋아졌죠?
음. 어, 근데 뚫려있긴 뚫려있어요.
에이, 안 뚫려 있어요.
아, 안 뚫려. 이거 거짓말쟁이.
네.
피디님, 뭐 하나 못 느꼈어요?
뭐요?
크롬이 없잖아요.
아, 그지. 아니, 엑스 식스 엠 오십 아이 같은 경우는 세륨 그레이로 처리가 돼 있었잖아요.
네. 아, 이거는 진짜 다 블랙.
네, 완전 다 블랙입니다.
여기 배트맨 있지롱.
아, 이거? 이게 바로 M의 상징인데 여기가 카본이 아닌 게 조금 아쉽습니다.
맞아요. 여러분, 이거는 사이드 미러는 꼭 이렇게 보셔야 돼요.
왜요?
그래야지 이렇게 배트맨 있거든요.
아, 네. <laughs> 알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어, 무서워.
이렇게.
<laughs> 무서워.
<laughs> 아, 근데 미쳤다, 쿠페 라인.
쿠페 라인 미쳤지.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피디님. 세단도 잘 만들고 에스유브이도 잘 만드는 건 저는 역시 비엠더블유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솔직히 벤츠 세단만 잘 만들죠.
에이, 에이, 아니.
세단에 더 비중이 가 있고 아우디도 세단에 더 비중이 가 있고 이러니까 오십 대 오십으로 잘 만드는 건 전 비엠더블유가 유일무이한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요. 맞아. 맞아요. 그리고 하단에 사이드 스커트 보시면요, 블랙 하이 글로시로 처리가 되어 있으니까 확실히 좀 강력한 느낌이 납니다.
side view에서 봤을 때는 확실히 조금 밋밋한 느낌이 있어요.
네. 어디가 도대체 밋밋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컬러가 만약에 이게 블랙이었어 봐요.
아, 아, 그러면 안 돼.
아, 그니깐요.
아, 그러면 안 돼.
그래서 요 컬러 같은 경우는 그냥 디자인 면에서 거의 팔할, 그냥 거의 다 맡은 거죠, 얘가.
아, 그죠. 아니, 이렇게 좀 강력한 성능을 가진 애들은 좀 색도 이래야 돼.
어. 아, 그리고 roof rack도 이렇게 블랙이니까, 그리고 되게 얇다.
네.
이건 roof rack이 있다고 말할 수도 없을 정도인데요.
그니까 이거는 그냥 디자인 같아, 그냥.
어, 네네. 하지만 요게 이십이 인치라는 거죠?
네, 맞아요.
여기 타이어가 진짜 얇아지고 이게 훨씬 더 커졌구나.
아, 그니까 엑스 식스 엠 오십 아이 같은 경우는 휠이 별로 안 이뻤거든요.
네네.
아, 근데 이거 진짜 이쁩니다.
맞아요. 벤츠 마찰이랑 또 다른 별 모양 알죠?
맞아, 맞아. 예, 예, 예.
BMW. 비엠더블유는 별이다.
<laughs>
저는 솔직히 쿠페가 공간력은 적어도 이 디자인은 못 포기할 것 같아요.
네. 아, 진짜 디자인은 포기할 수가 없다니까?
아, 그리고 여기 움프, 여기 엉덩이가 약간 솟은 것 같은 이 느낌 절대 포기 못 하겠어요.
아, 그리고 여기도 리어 윙이 아주 작게 들어가 있는데 이런 디테일 보세요.
음.
여기 하나 또 있어.
아, 그래서 이게 없구나.
와이퍼?
와이퍼가 없어요, 여러분.
에.
약간 여기 뒷모습 보면은 뒷모습인데도 불구하고
어, 뭐 하는 거예요?
막 이렇게 따라올 것 같아요. 멧돼지처럼.
아, 멧돼지처럼.
어, 맞아. 알죠? 멧돼지는 무조건 만나면 여러분 상대하지 마시고 이런 데 높은 데 있죠.
네.
이런 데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어, 근데 솔님이 멧돼지 같은데요?
아, 무슨 이렇게 예쁜 멧돼지가 어딨어?
아, <laughs> 아, 죄송해요.
<laughs> 아니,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 알겠어요.
이렇게 올라가셔야 된다는 점.
아, 네네. 리어 램프가 엑스 파이브랑은 완전한 차이가 있습니다.
어, 밑에만 들어오는구나.
네, 진짜 얇고 예쁘게 디자인이 돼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에스유브이 중에서는 이게 제일 이뻐요.
그럼 얘는 뭐예요, 요거?
얘는 후방등. 그리고 여기는 에어 인테이크 구멍은 안 뚫려 있지만 반사판을 이용해 가지고 좀 더 빵빵한 휀더 라인을 확보했고요.
아, 오. 아, 저는 얘가 다 했어요.
아, 블랙 크롬 테일파이프.
아, 이거 사실은 싸제로 해야 되는 것들이잖아요.
와. 예.
이렇게 순정으로 나오니까 얼마나 고마워요.
아, 그리고 이게 까만색으로 돼 있으니까 이게 일체감도 좋고 더 강력한 느낌도 납니다.
어. 아, 사실 너무 예쁜데 일억이 훌쩍 넘잖아요.
근데 아, 돈.
그게 저는 조금 아쉽더라고요.
아, 근데 이 컬러 선택하면 진짜 일억 훌쩍 넘는 느낌이 딱 나요.
그리고 과격한 디퓨저. 그러니까 안 보이는 데 저는 되게 과격한데 보이는 데는 되게 소극적으로 뭔가를 썼다.
네. 아, 디자인이?
그쵸? 네. 자, 한번 뚜껑 그냥 열어볼게요.
네.
봐봐요. 이럴 줄 알았다니까. 봐봐요. 여기가 이렇게 뚝 깎였죠?
네.
원래는 요만큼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어, 맞아, 맞아.
얼굴도 똑같아요. 만약 광대치고 턱치고 했으면 어때요?
아, 그러셨어요?
작아지잖아요. 아니요. 돌려깎기 한다 하잖아요.
네네.
요것도 돌려깎기 한 거예요.
아, <laughs>
<laughs> 돌려 돌려 깎아 깎아 이렇게.
아, 그래서 예쁘긴 예뻐졌다.
네. 네, 예쁜 건 인정해야죠.
아, 근데 단점도 있어요.
뭐요?
이게 번호판이 하단으로 내려가니까 엑스 파이브 같은 경우는 하단에도 이렇게 열리잖아요.
음.
아, 진짜 너무 높아요.
아, 그러니까 X5 그 녀석이 동생인데도 함부로 형을 자꾸 넘봐요.
어, 맞아. 이거 진짜 너무 높으니까 짐 하나 싣는다고 생각해봐요.
맞아요. 상황극 한번 해볼게요.
네네.
짜라라라라라 짜짜짜짜짜짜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그래. 맞아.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
아. 근데 luggage screen이 이렇게 깔끔하게 있고요.
아, 이런 게 진짜 하단 디테일이 정말로 좋습니다.
음, 엑스엑스 한 번씩 접어놓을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당연히 어, 뭐야?
네. 어우, 가스리프트가 장착이 돼 있어요.
오, 네.
엑스 파이브랑 거의 똑같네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공간이 장난 아니거든요.
아, 자켓을 왜 벗으셨죠?
아, 여기 잠깐 들어가 보려고요.
아, 네. <laughs>
나는 또 여기 밑에는 들어간 건 처음이네.
아, 아, 그러네.
어머.
오, 오. 아, 아니, 어느 정도로 공간이 넓냐면 한참 들어갑니다.
헉! 약간 인어공주 같지 않아요?
네?
인어공주.
아니요, 그냥 생선 같은데.
안다 다시.
아니, 생선 같아요, 그냥.
안다 다시.
복어 같아요, 복어.
아, 이건 안 되네.
아, 이건 안 돼요.
아, 은솔이었으면 됐을 텐데.
은솔 씨면 되죠. <laughs>
여러분, 이렇게까지 적재 공간이 있다는 거에 놀랍네요.
어쨌든 이 열도 의자 접으면 공간 더 나오니까 그렇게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네.
그러면 이 열 여기서는 못 접죠. 어, 접을 수 있네.
여기 있네요. 이렇게.
차가 아이들의 놀이터가 됐다고.
오, 오, 맞아. 요즘에.
그쵸?
왜냐면 이제 언택트를 해가지고 어디를 갈 수가 없으니까.
맞아. 얼마나 불쌍해. <laughs> 아, 아, 안 되네.
왜요?
쿠페여가지고.
아, 앉을 순 없다.
네, 안 될 순 없고.
다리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네.
어, 등받이 각도도 어, 이거는 나쁘지 않아요.
어, 나쁘지 않아요.
등받이 각도 보시면 제가 갖고 있는 모델 Y랑 정말로 비슷합니다.
맞아요. 그 차박의 넘사벽이요?
네, 이렇게 평탄화가 너무 잘 되니까 오, 생각보다는 잘 수 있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여기에는 살짝 올라와 있어서 베개처럼 돼 있어요.
<laughs> 맞아.
<laughs> 아, 진짜로 베개 같아.
약간 목침.
어, 목침 같아.
<laughs> 요즘 썬루프는 광활하게 여기까지 오잖아요.
네.
근데 얘는 쿠페여서 그걸 할 수가 없었던 거죠.
아, 그럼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딱 눈까지만.
아, 그러네.
아, 요게 조금 아쉽긴 해요.
근데 폭은 넓습니다.
맞아요. 라라라 라라라 라라라.
타이타닉 세대인가요?
네.
<laughs> 아, 알겠어요.
디카프리오요. <laughs> 실내로 한번 바로 들어가 볼게요.
<laughs> 고고!
안녕. 아, 배기음 안 들어볼 수 없잖아요. 이거 M이에요, M, 여러분.
아, 그럼. M 컴피티션.
배기음 때문에 사신 분들 있으시잖아요.
맞아요.
어.
<laughs> 그러면 배기음부터 한번 듣고 가볼게요.
네네. 비엠더블유는 배기음의 진심이잖아요.
네.
충성!
<laughs> 시동 한번 걸어보세요.
갑니다!
오! 오. 아, 근데 팝콘은 안 터진다.
제가 조금 밟는 게 서툴잖아요.
네.
그래서 팝콘이 안 터트릴 수도 있는데 다른 분들은 모르겠네요.
<laughs> 알겠어요. 배기음 일단 좋다.
네. 일단 멧돼지 한 마리 지금 몰고 가세요.
알겠어요.
<laughs> 비피디 앙! 사실 저는 얘 없으면 살 수가 없어요.
왜요?
일단 문이 너무 무겁고요.
아.
아, 저는 연약하잖아요.
아, 예.
그리고 높아요.
아, 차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으차 하고 이렇게 착. 그리고 실내 딱 보면 비엠더블유는 장점이다 단점인 게 거의 비슷해요. 아, 솔직히 조금 바꿔줄 수 있는데, 아, 요런 거는 조금 아쉬워요.
예. 아, 근데 아이엑스부터는 또 다 할게요.
아, 다 바뀌어요?
예.
근데 얘 등껍질.
이 컴피티션만의 이건 특권이에요.
아니, 솔직히 말해서 외부는 멧돼지가 한 마리가 있다면 내부는 닌자 거북이가 책임지고 있어요.
네. 거북이 등껍질 패턴이 들어가 있습니다.
맞아요. 근데 이게 얼마나 탄탄한지 아세요, 여러분? 가죽은 진짜 이렇게 탄탄할수록 더 편하다니까요.
네. 어, 진짜 탄탄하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여기는 알칸타라입니다.
맞아요. 이게
알칸타라의 메리노 가죽에 여기는 또 베이지색.
음, 아, 그리고 카본 싫어하는데 카본이 참 많네.
<laughs> 아, 나는 너무 좋은데?
이거.
도어부터 보시면요, 일단 여기에 바웰 윌킨스 스피커 위에 카본이 왕창 들어가 있고요.
아.
그리고 들어가면서 바로 도어 scuff에 이렇게 불빛이 또 나옵니다.
그리고 저 카페트에 저거 M 사랑해, 사랑해.
<laughs> 아, 그거 스티치?
네, 사랑해.
여기 사랑해. 여기 근데 보면서 맨날 느끼는 건데 조금 삐뚤러 보이지 않아요?
네. 아니, 그게 아니라 얘는 똑바로인데 이 공조기 자체가 약간 운전좌석으로 휘어져 있어요.
아, 그래서 얘가 삐뚤러 보였구나.
네, 맞아요.
어, 사랑해, 마지막 사랑해. 이게 제일 좋더라.
그러니까 이거 크리스털 기어 knob는 아니지만 디테일적으로 진짜로 예뻐요.
응.
이걸 만졌을 때 진짜 뭔가 달려야 되겠다는 그 느낌 딱 듭니다.
아, 좀 작아가지고 제 손에도 한 손에 딱 잡히잖아요.
네. 음, 음, 음.
그리고 스티치가 이렇게 세 컬러가 들어간 게 또 어디 있어요?
맞아요. 여기 빨간색 포인트가 또 있고요.
음.
여기에 바로 엔진 스타트도 빨간색.
아, 요 하이 글로시 같으면서도 유리 같은 게 예쁘네.
하지만 얘는 플라스틱이니까 너무 튀어.
아, 이방인이야 뭐야?
<laughs> 진짜.
어디서 여길 찾아왔어?
<laughs> 그러니까 아, 이 플라스틱 도대체 왜 나온 거야, 어디서.
아이씨. 어. 아, 요거는 뭐 하나 붙여야겠다, 알리에서.
어, 이, 맞아. 이건 알리에서 뭐 사셔야 돼요.
어. 휠은 확실히 BMW M만의 휠인 것 같아요.
맞아요. 엠 원, 엠 투 버트 당연히 적용이 돼 있고요. 계기판 같은 경우는 십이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도 십이 점 삼 인치이기 때문에 예전에 그 BMW 느낌이 아니에요.
<laughs> 맞아. BMW 예전에는 진짜 못 따라왔다. <laughs> 알고 있다.
<laughs> 아, 맞아요.
너 옛날에는 진짜 못생겼어.
어, 어, 지금 좀 괜찮아요.
실내가 특히 못생겼거든, 너. 어, 많이 좋아졌어. 칭찬해.
그리고 센터 터널 쪽 보면요, 여기에 바로 카본이 다 적용이 돼 있는데 이렇게 컵홀더가 냉온 기능이 다 됩니다.
응. 맞아요. 여러분, 이거 뜨거워요.
진짜 뜨겁고 차가워요.
어, 나는 깜짝 놀래. 이거 손댈 뻔했잖아요.
아, 이거 진짜 좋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여기 핸드폰 충전기가 요렇게 있고요.
음, 절대 쓰지 말라는 거죠?
어, 이거 좀 봐봐요. 이젠 비엠더블유가 달라졌어요. 예전에 이런 불빛도 없거든요.
아, 있어 있어. <laughs>
조명 맛집이면 아우디랑 벤츠를 따라올 수 없었잖아요.
네네네.
봐봐요. 여기 이렇게 ambient 여기.
여기 ambient 들어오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주르르르르륵 들어오고.
여기 또 들어와요, 두 줄.
맞아. 그리고 여기 도어에도 여기.
아, 손잡이 쪽에도 또 들어오죠.
그리고 여기?
아, 스피커 안에도 또 불빛이 들어옵니다.
여기.
아, 그리고 <laughs> 아, 더 이쁜 거 하나 있잖아요.
너무 예쁘다고요. 뭐야?
이거.
약간 포르쉐 아니면 마세라티만 있는 그 문양 있잖아요.
네. 네.
음가. 그거 대신에 우린 디지털이야 하면서 여기 불빛을 딱.
아, 그니까 이게 현대 N이 따라 했잖아요. 아, 근데 그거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맞아요.
이거 진짜 미쳤어요.
맞아요.
밤에 보면.
특히 그 자동차 키로 문 열 때 이게 불빛이 레이저를 팍 쏴거든요.
네. 크, 밖에서 보면 진짜 와.
그러면 어머, 어, 너 눈 떴어?
<laughs> 네네.
알겠어, 내가 다 줄게. 이런 느낌.
아.
그리고 위에 보시면 다 알칸타라예요.
Sky Lounge ambient라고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 이 점점점에 다 ambient가 반사가 돼가지고 마치 관광버스.
어,
<laughs>
아, 그러니까 좋아하세요, 피디님은?
아, 저 이거 좋아요.
저는 솔직히 이거 보면은 사우나 느낌, 그 열선 느낌 있죠.
아, 뭔 소리야.
아, 진짜 관광, 아, 따라라라라라라라라 요런 느낌이 나서 고급진 맛은 조금 없는 것 같아요.
네. 아, 아, 저는 좋습니다.
아, 저는 사실 롤스로이스의 그 밤하늘의 별, 루비또, 루비또, 밤하늘의 별, 루비또, 루비똥, 넌 안 루비똥 아니야?
아, <laughs> 어, 어, 그거 성대모사 잘하시잖아요. 해주세요. 네. <laughs>
<laughs> 이 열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Go go!
고! 비피디 앙!
이 열에 딱 들어갈 때 쿠페 라인이기 때문에 문을 열면 약간 좁은 느낌이 있습니다.
제가 조금 하나 가득 차잖아요.
네, 많이 가득 차죠?
이씨.
<laughs>
근데 만약에 남성분이면 더 가득 차지 않을까요?
그죠, 그죠, 그죠.
아, 하지만 뒤에 버킷 시트 뒤에서 봐도 예쁘다. 너 안 와도 돼?
아, 예.
이렇게. 제가 사실 좀 높은 힐을 신긴 했어도 이거 분명히 허벅지 뜨거든요.
네. 좀 많이 뜨긴 할 것 같아.
네네. 그리고 안장이 제가 봤던 것 중에서 조금 작은 편이에요.
작은 건 아닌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보통이 크진 않아요.
아, 크진 않다.
네네. 제 엉덩이는 책임질 수 있는데 남성분들 엉덩이는 조금 못 책임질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사실 BMW X 시리즈의 가장 단점은 reclining이 안 된다는 거.
이거 안 돼요?
아, 안 되죠. 아, 그래도 쿠페 라인 치고는 헤드룸 어때요?
헤드룸은 두 개가 가득 차거든요.
네네네.
근데 남성분들은 이렇게 되겠죠.
아, 어쨌든 헤드룸 절대 안 닿아요.
어, 닿진 않아요.
그리고 legroom도 공간이 휠베이스 길기 때문에 나옵니다.
맞아요. 근데 왜 답답하지?
창문, 창문. 창문 진짜 작아. 아, 그래도, 아, 그래도 그거 있네.
아, 이거요?
네.
아, 이것도 작아.
아, 그러네. 다 작네.
어, 커터글라스 그래도 이게 만약에 없었으면 진짜 더 답답했을 거예요.
네. 아, 그러네요. <laughs>
근데 요거 만들어주셔서 감사하긴 한데, 아, 쿠페는 이 정도 참아야 돼요.
네, 맞아요. 참아야 돼.
어.
그리고 공조기 같은 경우는 다 일반적인 비엠더블유랑 똑같기 때문에, 하지만 열선이 있어요.
어. 아, 여기에도 만들 수 있는데.
네, 그러니까.
그리고 저는 이런 거 되게 좋아합니다.
아, 하드로 돼 있어서.
네네.
어, 이거 되게 우, 우루스 같은 느낌도 있어.
그물망이면, 어, 뒤에서 보면, 어, 삼 초 오루스?
어어어어. <laughs>
역시나 등껍질이 여기는 조금 등껍질이 별로 없어요.
아, 그러네. 작게 있네요.
어, 네네. 아, 저 이거 깔끔한 거 진짜 좋아해요.
아, 어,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하고, 아, 갈게요.
어, 네네. <laughs> 그리고 스키스로 되고요.
<laughs> 아, 스키스로 이거 당기면 되는구나.
네, 그럼 가운데만 접히죠.
아, 이렇게.
네네.
음, 됐어요.
<laughs> 이, 이 열은 여기서 끝.
이 열은 솔직히 더 이상 말 안 하겠습니다. 함구하겠습니다.
네, 알겠어요.
네, 죄송합니다. 아, 나올 때도 조금 작습니다. 아, 여기서 말 그만하겠습니다.
아, 그만하세요, 이제.
네네. 아, 죄송합니다.
네, 지금까지 BMW X six M 컴피티션을 만나봤습니다.
Competition!
<laughs>
이거 국방부 장관님이 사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진짜 이 정도면 사야 돼.
어, 이 정도면 우리 장관님이 사셔야죠.
<laughs> 아, 그러면 이제 큰일 납니다.
<laughs>
<laughs> 너무 비싼 차야, 안 돼.
아, 그, 아, 안 되는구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거기에다가 여기 막 그 외교관 막 그런 그것도 다르잖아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비싸서 안 돼.
<gasps> 멋있겠다.
아, 안 됩니다.
진짜.
BMW X6 그 기본 모델과는 차원이 다른 이 컬러감 때문에 정말로 많은 분들이 쳐다보시더라고요.
맞아요. BMW 솔직히 요즘에 많이 보이잖아요.
네.
한 요 정도 컬러는 <laughs> 이끌어줘야지 하차감, 하차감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네. 아, 만약에 이 컬러 선택 못 하신 분들은 이렇게 wrapping했으면 좋겠어, 진짜.
아, <laughs> 아, wrapping까지.
아, 너무 예뻐. 어.
그럼 더 비싸 보이는 거잖아요.
아, 그죠, 그죠. 지금까지 비피디였고요. 오늘도 역시나 솔님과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충성!
안녕. <laughs>
안녕!